식물성 오메가삼, 동물성. 어? 이피? 알티지? 뭐지? 오약사님! 오메가삼를 똑똑하게 고를 수 있는 방법, 어떻게 체크를 하고 오메가삼를 먹어야 좋은 오메가삼를 먹는 걸까요? 친절한 오약사님, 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오메가쓰리를 초이스하는 방법 중 첫 번째 체크해야 할 사항은 바로 동물성 오메가쓰리와 식물성 오메가쓰리의 차이입니다. 식물성보다는 동물성 오메가쓰리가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동물성 오메가쓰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어리, 멸치, 엔초비 같은 소형 어류에서 추출한 동물성 오메가쓰리는 중금속 환경오염, 중금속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고 좋은 오메가쓰리입니다. 두 번째 체크사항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식약처 일일 권장량 오백에서 이천 밀리그램 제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이 오백 밀리그램 이상 있어야 혈행 건강에 좋기 때문에 겉표지 영양기능 정보칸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두뇌와 망막세포를 구성하는 지방산으로 두뇌 개발 및 안구 건조 개선 등의 효능이 있으며, 이피에이는 혈행 개선 및 혈액 응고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체크사항은 멸치, 정어리, 엔초비, 소형 어류를 원료로 한 제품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몸집이 큰 생선, 참치, 연어일수록 납과 수은, 카드뮴, 중금속 축적률이 높기 때문에 소형 어류 오메가쓰리가 좋습니다. 국제 어류 인증 프로그램에서 인증받은 최고 등급 원료를 사용하고 오메가쓰리 협회에서 평가받은 원료의 안전성, 국제환경단체에서 인증받은 친환경적 방법을 통해 포획한 어류, 플랑크톤을 주 먹이로 섭취하는 소형 어류 엔초비를 사용하여 중금속과 환경오염에 노출이 적은 제품이 좋습니다. 어획부터 추출까지 원스톱 공정으로 신선도가 유지된 원료를 사용한 제품이 훌륭합니다. 네 번째, 피티피 포장 제품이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생선 기름이기 때문에 신선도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 캡슐을 하나의 통으로 담아낸 병포장은 병뚜껑을 반복적으로 열게 돼 오메가쓰리의 산패가 더욱 빨리 진행되어 오메가쓰리가 오염될 수 있습니다. 피티피 포장은 캡슐 하나하나 낱개로 포장되어 있어 공기 노출이 차단되어 산패 위험이 적습니다.
다섯 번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비린맛이 거의 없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비린맛 때문에 먹기가 어려운 분들 약국에서 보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이때 방법이 있습니다. 오메가삼 캡슐이 장용성 캡슐로 특허 처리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위가 아닌 장에서 흡수되기 때문에 생선 비린내로 불편함이 절대 없습니다. 여섯 번째, 세계적 인증을 받고 최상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원료사 제품을 선택하는 것 또한 아주 중요합니다. 기름의 품질을 표시하는 척도인 산패도가 현저히 낮은 오메가삼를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신선한 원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산패도란 기름의 품질을 표시하는 척도로서 산패도 관리가 강화된 제품의 품질이 좋으며 비타민 E가 오메가삼에 함께 포함되어 항산화 효과와 오메가삼가 산패되는 것을 더욱 보호해주는 제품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약국에서 오메가삼를 찾는 분 중에 무조건 함량을 물어보시며 함량이 오메가삼의 전부인 것처럼 높은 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대부분의 제약회사에서 출시되는 오메가삼 제품은 함량은 식약처 기준에 적당합니다. 항상 적당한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중요하느냐? 바로 제품명에 오메가삼 알티지, 이렇게 알티지라고 적혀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립니다. 알티지 오메가삼는 최근에 등장한 삼 세대 오메가삼이며 순도와 흡수율, 생체 이용률이 뛰어납니다. 여기까지 좋은 오메가삼, 신선한 오메가삼 초이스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